저는 오늘 설을 맞이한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할까 고민하다가 이 말씀을 택했습니다. 사회생활하는 데는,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면은 꼭 피해야 될 것이 있고 꼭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고 꼭 해야 될 어떤 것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 여기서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우리 한번 일 년 동안에 무엇을 지침으로 삼을까 하면서 서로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서 강조하는 게 감사생활을 강조합니다. 감사생활을 하라, 하라고 그러니까 제가 아는 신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제가 어느 날 여쭤봤습니다. 아, 장로님 젊어지셨어요? 한 이십 년 젊어지셨어요? 하고 그랬더니, 아, 그래, 내가 이 삼천 모를 머리에다 심었어 그러더라고요. 대머리였어요. 내 삼천 개를 심었는데 너무너무 아프더래요. 비용이 한 천만 원 가까이 들었더래요. 그러면서 신전도사, 그때는 전도사였습니다. 신전도사, 당신은 검은 머리가 많으니까 감사해야 돼. 나보다 더 감사해야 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 그래야죠. 더 감사해야죠. 그랬더니 자네 한 움큼만 이렇게 해도 그게 오십만 원어치야. 머리카락 귀하게 잘 여겨. 그러면서 덧붙였어요. 우리는 뭔가 이 내용을 들으면서 조금 이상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남하고 비교해서 얻는 이 감사는 감사? 감사지만은 정말 너무 작은 감사예요. 이 남하고 비교해서 얻는 위로는, 위안은 너무나도 적어요. 그래서 나보다 많은 사람, 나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면 상대적으로 내가 빈약함을 느끼고 내가 불만을 느끼고 내가 안타까운 나 자신을 보면서 내가 왜 이렇게 살았나 하면서 뭐가 생기냐면 그 어떤 한 가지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비교 상대가 나보다 밑에 있으면 다행인데 나보다 조금 있는 나보다 조금 재주가 많은 사람만 나타나면 나는 왜 이런 것을 유전으로 받지 못했나? 나는 왜 당면을 유전으로 받았나? 고혈압을 유전으로 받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옵니다. 어떤 예쁜 아가씨가 있었습니다. 남자를 만나는데 아, 이 남자가 잘생겼습니다. 유머도 있고 똑똑하고 학교도 좋은 학교 나왔고 좋아서 연애를 오 년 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상견례를 하는데 아, 그 전에는 얘기 안 하더니 이 어머니가 이 외아들인데 홀시어머니, 그러니까 이 친정에서 반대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 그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 반대합니다. 그래도 좋은 걸 어떻게 결국은 결혼하게 됐습니다. 아유, 내 남편의 어머니니까, 나를 사랑하는 내 남자의 어머니니까 내가 당연히 사랑해야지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생활을 했습니다. 잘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홀시 어머니의 그거는 얼마나 심했는지 나중에는 입에서, 이 며느리 입에서 불평과 불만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친정 어머니한테 갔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하다가 어느 날 친정 어머니, 우리 시어머니 때문에 내가 못 살겠습니다 하더니 그러면서 불평불만을 다 쏟아놨습니다. 어머니가 마지막에 내가 친정어머니 방법을 하나 가르쳐줄까? 그랬더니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어머니가 얘기합니다. 너희 시어머니가 잠잘 때쯤 되면 인절미 떡을 딸랑딸랑해서 갖다 한, 한 그릇 접시에다 갖다 드려라. 그러면은 좋은 일이 일어날 거다. 그러니까 이 며느리가 아, 그거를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이 시어머니가 너무 미워지니까 그래, 그 방법이라도 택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이랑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다 좋은데 시어머니 때문에, 시어머니 한 분 때문에 이 결혼 생활이 망가집니다. 근데 이게 이 세상의 일이냐 하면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천지 창조했을 때 아담과 하와의 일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고 그 동산에 아름다운 부인과 아름다운 남편을 만들어서 잘 살게 합니다. 행복하게 잘 살게. 집도 좋고 정원도 좋고 나이도 천살이 뭐야 영원토록 살 수 있게 만드는 그곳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뱀이라는 어떤 한 가지가 이 하와의 유다 속삭입니다. 야, 너 저, 저 선악과 뭐 저거 따먹어! 하고 명령했으면 하와가 안 들었을 것입니다. 안 돼. 하나님이 무서워서 안 돼. 이렇게 했는데 사탄이 얘기를 합니다. 왜 하나님은 저 동산 가운데 금지된 나무를 심어놨을까 하고 의문을 툭 하나 한 가지를 던집니다. 저 하필 동산 한가운데 금지된 나무를 심어서 동산 중앙에 있으니까 매일 보게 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른 거는 다 편안한데 갑자기 그게 눈에 가시거리가 생겼습니다. 먹지도 못하게 하시면서 왜 그걸 만드십니까? 좀 구석진 자리에 있으면은 내가 보지를 않을 텐데. 아, 이 하와의 걱정이 됐습니다. 염려가 됐습니다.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는 아침에만 일어나면 그 나무가 꼴 보기 싫으면서 집착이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의문이 생기고 고민이 생기고. 하나님은 왜 만들어놨을까요? 하나님이 에덴 중앙 동산에 왜 만들어놨을까요? 이 거추장스러운 이 한 가지를 왜 만들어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는지 안 믿는지 이것을 기열해서 판단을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면서 잘 믿으라고, 내 말을 잘 들으라고, 단 한 가지 말을 잘 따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이 고민이 됩니다. 그것이 발에 걸립니다. 저 동산 나무에 저 선악과라는 나무만 없었으면 내가 근심 걱정도 없이 잘 살 텐데 하면서 모든 다른 편안함과 모든 즐거움을 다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생로병사 걱정이 없는 에덴 동산에서 걱정이 생긴 것입니다. 세상에 사는 우리들은 에덴 동산 같은 곳에 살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걱정이 많이 생기겠습니까? 오늘 하만도 에덴 동산에 살던 하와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만에게는 모든 것이 다 좋았는데 인사하지 않나, 인사하지 않는 모르드개 그 한 사람 때문에 멸망해 버렸기 때문에. 우리 성경 말씀에 보면은 십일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한번 뒤돌아가 볼까요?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총리 되시 되는데 부성한 아주 굉장한 영광이 있었고 또 현명하고 고상한 아내가 있었고 자녀도 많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나와요. 십이 절, 십삼 절. 지방 다니는 신하들보다 높은 것을 다 말하고 왕과 함께 오기를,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하던 사람.
세상에 걱정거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보니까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대번문에 앉아서 인사를 안 해요. 아니, 이 사람 때문에 인사 안 하는 게 눈에 가시거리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 이 눈에 인사 안 하는 그 한 사람 때문에 시험에 들어버려요. 이 사람이. 아, 참 기가 막힙니다. 엘에이에서 어느 큰 교회를 다녔는데 장로님이셨는데 은퇴를 하셨어요. 근데 교회를 안 나오셔, 안 나오셔. 갔더니 왜 안 나오시냐고 물어봤더니, 아, 요즘 젊은 것들이 인사를 안 하는데 인사를 안 하는 게 못 오겠다는 거야. 세상에. 인사 때문에 모든 좋은 것을 다 포기해버린다는 겁니다. 그 한 가지 때문에. 하만은 칠 장 십, 에스더서 칠 장 십 절에 보니까 모르드개를 달고자 큰 나무를 세운 그 이 나무에 명량의 나무를 세우리라 하는데 이 나무에 매달려서 죽어요. 왜? 인사 안 한 그것 때문에 그게 가시가 되어서 모략을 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 중에서 은 만 달란트를 임금의 곳간에다 넣었고 창고에다 넣고 이거를 재물로 써가지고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모르드개와 상관이 있는 민족 유대인 모두를 멸살해 주십시오 하고 왕께 청원합니다. 근데 전세가 역전당했습니다. 옛날에 모르드개가 이 왕을 음해하려는 이 왕을 살려준 적이 있던 것입니다. 그게 갑자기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게 논공행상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만은 모르드개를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아, 인사 안 하면 인사 안 한 대로 그냥 뒀으면은 자기의 영광과 자기 아들의 번영을 구했을 때 그 한 가지 때문에 멸망의 길로 들어간 것입니다. 나라는 자는 모든 것이 충족되었어도 한 가지 때문에 결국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만도 망하고 아담도 망하고 하와도 망하게 됐습니다. 참 억울합니다. 근데 성경에 다른 데 보니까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아주 모든 것이 못된 사람이었습니다. 형을 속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뿐인지 아십니까? 아버지한테 사기를 쳐가지고 축복기도를 받아냅니다. 요즘 같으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예의 호로자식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형의 도둑에 물려서 도망가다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행사가 다 이루기까지 내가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해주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 말씀 한 가지를 받아들이면서 내가 앞으로 버는 모든 십일조, 모든 것에 십일조를 바치겠습니다 하면서 지내면서 이 사람이 바뀌게 됩니다. 옛날에는 자기가 사기를 당해 쳤는데 삼촌한테 사기를 당합니다. 임금에 대해서 사기를 당합니다. 그러면서 참고 참아서 이십 년 동안을 참게 됩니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그 한 가지 말씀을 받아들여가지고 야곱은 새로운 인생을 살리며 새로운 비전을 갖게 되며 새로운 미래가 있으며 많은 열두 자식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죽고 사는 거 한 가지만 잘하면 됩니다. 뭐 많은 거 다 잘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에게 성품의 차이는 없습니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 만족하기가 무, 무, 눈에 이 거리끼는 발에 걸리는 그 무슨 문제들이 항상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만 생기면은 이것 때문에 모든 게 안 풀려요. 이것 때문에 다른 것도 안 돼. 이것 때문에 다 남의 탓도 해요. 화장실 갔다 왔는데 찝찝한 것과 같이 영 이 기분이 찝찝해버려요. 세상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름이 있다면 무엇일까? 다름이 있다면 무엇일까? 믿지 않는 사람은 그 과거에 그 문제에 얽매여서 계속 그 과거만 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믿는 사람은 단어가 뭐냐 하면은 이 야곱에게 한 것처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그 미래의 말씀을, 미래의 약속을, 미래의 그 어떤 것을 부여잡고 가는 게 성도들인 것입니다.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차이는 과거에서 사느냐 아니면 미래를 보고 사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랬습니다. 엄마 치마폭에서 마마보이였었는데 사람이 바뀌어서 이제는 자기 두 아내와 열두 자식들을 책임지는 가장이 되면서 어떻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내 가정을 일으켜 세우고 어떻게 하면 내 처 자식들이 평안하게 살까를 노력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부지런했습니다. 모든 불안감과 두려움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이 한 가지 말씀을 가지고 이겨나갔다는 것입니다. 저희에게 사탄이 속삭입니다. 하와의 귀속의 써 있는 것처럼 말합니다. 네가 성도냐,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다 구하면, 구하면 들어주신다고 했는데 네가 구한 거 들어주셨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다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냐? 너를 사랑하시면 하나님이 네 온갖 풍족한 환경과 여건을 다 도움으로 잘 되게 만들어 주셨는데 너를 사랑하지 않으니까 안 만들어 주신 거 아니냐라는 뜻으로 우리 귀를 속삭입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면서 어떻게 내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선하게 대접하고 너를 왜 힘들게, 너에게 왜 고통을, 너에게 왜 미워하는 사람을 옆에다 두게 하시냐? 에덴 동산 중앙에다 두게 하는 것처럼 맨날 그 사람을 만나야 되냐고. 만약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그 사람을 내 곁에서 치워주셨어야 되지 않느냐는 거예요. 나에게 모든 것이 다 있는데 그 한 가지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나를 얽매이고 나를 슬프게 하고 나를 고집불통으로 만들게 하는 그 어떤 한 가지, 그 하나 때문에 내가 이 모양 이 꼴이 됐어. 이 그 하나만 해결됐으면 내가 이렇게 살지 않을 때, 그 하나만 잘 되었으면 내가 행복할 텐데 성공할 수 있을 텐데, 그거 하나만 속색지 않았으면, 그거 하나만, 그거 하나만, 교회에서는 이런 문제 있어, 그거 하나, 이 교회에서는 그거 하나만 고치면 좋을 텐데, 내 가정에서 그 누가는 그거 하나만 고치면 될 때, 그거 하나 가지고 집착하고 매달리다가 보니까 과거에 살면서 발전이 없어지고 나는 답답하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잘해주셨으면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 텐데, 내가 교회에서도 하나님이 이것만 들어주셨으면 내가 봉사를 잘할 텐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로또를 맞춰주기만 교회도 짓고 개척도 하고 내가 잘할 텐데, 그 하나만이 선행이 되어가고 감사는커녕 의문의 싸움, 문제의 싸움하며 살게 돼요. 인절미떡을 밤마다 드렸던 며느리가, 며느리를 시어머니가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친척들에게, 친구들에게 우리 며느리가 이렇게 나한테 잘해 하고 하니까 며느리도 우리 시어머니가 나를 여기는 것을 알고 친정에서 우리 시어머니가 개과천선을 해서 나에게 이렇게 잘해줘 하면서 자랑합니다. 그 한 가지가 해결되니까 남편은 없어도 살겠고 이제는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없으면 못 사는 사이가 되어버립니다. 사탄은 뱀을 통하여 하게 하와를 속인 것처럼 현재 우리들을 환경 속에서 그 한 가지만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라고 자꾸만 속삭이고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까? 질병이 있습니까? 나이 때문에 어렵습니까? 지체 때문에 어렵습니까? 어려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불만족스러운 그것 때문에 평생을 과거로 사시겠습니까? 오늘도 답답하게 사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한 가지를 부여잡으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지금 하만 이야기, 야곱 이야기 이거는 다 과거 이야기입니다. 교훈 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들에게 그 한 가지까지도 내가 들어줄 테니까 너희는 나에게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새로운 율법이 생긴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희들이 답답한 그 한 가지마저 나에게 아뢰라. 그러면 내가 그것까지도 들어주겠다라고 새 율법을, 새 계명을 주시면서 우리들 보러 즐겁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식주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은 예수님한테 오십시오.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두움과 절망과 걱정하는 어떤 분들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지금 상황에서 나가고 싶은데 문이 닫혀 있어서 못 나가십니까? 예수님은 문이십니다. 예수님을 잡으십시오. 갈 길을 몰라 방황하십니까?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죽을 것 같은 상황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내 인생을 어떻게 될지 알고 싶습니까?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인생의 풍성한 열매를 맺고 싶습니까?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곳에 무엇을 보러 오셨습니까? 예수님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 광경을 보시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 예수님이 나에게 너의 행사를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라는 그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꼭 같이 할수록 즐겁고 기쁘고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어떻게 얘기를 해도 어떤 것을 말씀을 들어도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줘야지만 만족이 저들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한 가지를 꼭 부여잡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저희께 구하라 하면 다 주신다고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의 어려움을 다 하나님께 앞에 아뢰어서 다 풍성하게 넉넉하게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했사옵나이다.